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앵그리불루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잘 알고 계시지만 국민들 중에서는 아직 공수처, 공수처법이 악법 중에 악법인 것을 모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공-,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설치법은 장관이나 군장성, 판사, 검사 등 고위공직자들의 비리를 조사하겠다는 기관입니다. 물론 잘못이 있으면 조사를 해야 되지요. 그런데 문제는 이 조사기관을 문재인 밑에 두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권 분립을 무시하고 대통령이 마음대로 권력을 주무르겠다는 것인데 여러분, 이래도 되는 것입니까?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만 골라서 족치겠다는 것인데 여러분, 이것이 독재 아니면 무엇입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공수처법이 통과되면 어떻게 되나요? 나치 독일 히틀러가 가졌던 독재 권력을 문재인이 갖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북한 김정은이 통치하는 그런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것이 검찰 개혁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때 당시에 대통령 친인척 비리를 감찰하는 특별감찰관으로 이석수 감찰관이 있었습니다. 문재인이 공수처가 필요하다고 말하려면 먼저 자신의 친인척 비리를 감찰하는 감찰관을 임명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지금까지 특별감찰관을 임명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 문재인이 검찰개혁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의 검찰개혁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는 오래전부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민노총, 그리고 전교조는 반역자 집단이라고 판단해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명박, 박근혜는 잘했는가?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 인간들도 마찬가지 비슷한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규정합니다. 이명박, 박근혜 모두 부패한 썩어빠진 정권입니다. 그런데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더 썩어빠진 부패한 정권입니다. 양측에 다른 점이 있다면 이명박, 박근혜 정권은 국가 안보에 무관심한, 관심이 없는 준반역적 정권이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은 적극적으로 국가 안보를 파괴하는 철저한 반역 집단입니다. 여러분, 이명박, 박근혜가 안보는 잘 챙겼다고 칭찬하는 분들이 있는데 생각이 부족한 것입니다. 저들이 국가안보를 철저히 챙겼다면 어떻게 정권이 문재인과 종북에게 넘어갔겠습니까, 여러분? 최근에 어떤 분이 저에게 자신은 문재인과 민주당이 서민을 위한 정당이어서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과 민주당이 서민을 위한 정당입니까? 아닙니다. 이명박, 박근혜도 서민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문재인과 민주당도 서민을 위한 정당이 아닙니다. 저들의 구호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문재인이 취임하자마자 천정부지의 부동산 가격이 또 올랐습니다. 최저임금제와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로 하층 노동자, 우리 서민들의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서민 정권입니까? 그래저래서 일가족 집단 자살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게 서민을 위한 정권입니까, 여러분? 원전이다 태양광이라 해서 전국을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신라젠 주식 비리로 주가가 급락하고 투자자들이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수많은 개미들의 삶이 파탄이 났습니다. 여러분, 이게 서민정권입니까? 그런 주제의 문재인은 북한에게 돈을 마구 퍼주고 있습니다. 대형 트럭이 줄을 이어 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석탄과 석유와 정제유를 몰래 해상에서 넘겨주고 있습니다. 이게 서민을 위한 정권입니까? 이게 대통령이 할 짓입니까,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노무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전국 여기저기를 개발한다고 해서 전국 부동산 값이 세 배로 뛰었습니다. 여러분, 저축은행 비리로 수많은 서민들의 삶이 파탄되었습니다. 여러분, 노무현 정권은 서민 정권이 아닌 삼성 정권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김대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이엠에프를 맞아서 기업 구조조정을 한다며 또 아이티 벤처 기업을 육성한다면서 엄청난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강원랜드 카지노를 만들어서 좌익들이 전부 들러붙어서 뜯어먹었습니다. 서민들의 도박에 미치게 하고 배가 망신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서민 정권입니까? 여러분, 저들이 외치는 사람 중심, 인간 중심은 거짓말입니다. 인간 중심, 서민 중심은 공산주의 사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외국인들은 말합니다. 우리 한국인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평양 축구장에서, 운동장에서 축구 경기 보셨죠? 여러분, 축구 경기장 참으로 기괴해자, 기괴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성과도 같았습니다. 그렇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북한이 핵을 개발하고 미사일을 쏘아대고 전쟁 준비에 광분하고 있는데 함박도에 포대를 쌓았다는데 서해안 포대가 문을 줄줄이 열었다는데 문재인은 김정은의 대변인이 되어서 세계의 비웃음을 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리석은 국민은 잘한다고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입니까? 여하튼 조국이 사퇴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싸움은 물론 다행스러운 것입니다. 검찰총장 윤석열의 공이 큽니다. 그런데 기회주의자 황교안은 조국이 사퇴했다고 모든 싸움이 끝난 듯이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있습니다. 이 인간 쓰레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싸움이 끝났습니까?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귀는 순수해 순순하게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문재인은 정권을 놓으면 감옥행입니다. 그러니 죽기 살기로 나올 것입니다. 문재인 일당은 못할 짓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런데 어리석은 군중들이 또 문재인을 따라서 촛불을 들 것입니다. 그런데 황교안, 나경원은, 자유한국당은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아무런 대책이 없습니다. 몸을 사리고 눈치를 보다가 내년에 국회의원 자리를 깨어차면 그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나경원 그리고 자유한국당은 민중당 이중대입니다, 여러분.
쓰레기입니다. 그래서 공수처법이 통과되면 그 순간 이 나라는 순식간에 문재인의 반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와 같은 절박한 시기에 문재인을 꺾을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황장수 소장이 목이 터져라고 외치고 있는 바 그대로 중도층을 포함한 서민들의 압도적인 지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문재인 일당의 술수가 통하지 못하도록 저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국민 칠십 퍼센트가 뭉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수 진영은 지난 십오 년간 써먹던 구태의연한 종북 척결 노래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북 척결을 외친다고 해서 문정권이 물러가겠습니까? 태극기만 흔든다고 해서 정권을 빼앗을 수 있나요? 박근혜가 죄가 없다 외치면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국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모여서 아무리 태극기를 힘차게 흔들어도 정치를 바꿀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실패한 시민운동 지도자들이 낡은 레코드판을 흔들어대서는 서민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부패한 정치인들이 앞장서서 사기를 친다고 서민들을 감동시킬 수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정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민 절대 다수, 삶에 지친 서민들의 손을 붙잡아주고 눈물을 닦아주는 것, 그것이 정치의 목적이 아닙니까? 서민들에게 최소한의 경제적 삶을 보장해 주도록 국가가 노력해야 합니다. 돈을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씩 뿌려주자는 것이 아닙니다. 민노총 종북노조를 척결하고 기업에게 희망을 주어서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게 해야 합니다. 우리 황장수 소장이 외치시듯이 싱가포르식 국민주택을 마련해 줘야 합니다, 여러분. 공짜로 주자는 게 아닙니다. 거품을 빼고 원가에 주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부패를 척결해야 합니다. 부조리를 척결해야 합니다. 조국 사태에서 보듯이 대학 입시는 지금 가진 자들만을 위한 뒷구멍이 숭숭 뚫려 있습니다. 노무현이 만들었다는 로스쿨도 마찬가지로 기득권을 위한 잔치입니다. 여러분, 공자가 말했습니다. 의식이 축해야 예절을 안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 서민들의 지킬 것이 있어야 안보에 눈을 뜹니다. 가진 것이 없는데, 희망이 없는데 안보를 얘기하늘 어떻게 서민이 감동을 하겠습니까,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서민에게 삶의 희망을 줘야 합니다. 부정부패 척결을 약속해야 합니다. 그래야 서민이 감동하고 움직입니다. 이것이 우리 황장수 소장님의 진단이고 저와 여러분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앵그리불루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문재인도 죽기 살기이지만 우리도 싸우지 않으면 죽음뿐입니다. 우리 모두 승리하는 그날까지, 서민이 주인되는 그날까지 우리 지도자인 황장수 소장과 함께 앞으로 나아갑시다. 썩은 기득권 정치인들을 몰아내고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새 나라를 만듭시다. 감사합니다.